순수의식에 대하여 41에서 50까지 낭독하겠습니다. 41. 환상을 쫓아서 진리를 찾고 명상하는가? 착각이다. 그만두라. 진리를 찾고 명상하는 것을 낭만으로 알고 있다. 순교에 대하여 아는가? 진리를 찾고 명상하는 것은 순교다. 인간이 하는 일 중에 가장 힘든 일이다. 진리를 찾고 명상하는 것은 취미가 아니다. 그대가 죽어야 하는 자유와 평화일 뿐이다. 장난이 아니다. 마음을 고쳐라. 죽을 생각이 없다면 그만두라. 생각이 멈추면 그 자리에 순수의식이 남게 되는데 생각을 억지로 멈추니 나타나지 않는 것이다. 생각의 멈춤이 인위성이 없을 때 순수의식을 체험하는 것이다. 42. 순수의식으로 지내다 보면 힘이 붙는다. 육체의 힘이 아닌 의식의 힘이다. 예전엔 육체로 걷고 일하고 힘썼는데 지금은 의식으로 걷고 일하고 힘을 쓴다. 의식 하나 고치는 것이 전부인데 의식은 안 고치고 애만 쓰니 얻는 게 있을까? 의식을 사실대로 고치는 것이 전부다. 순수의식을 상상할 때 막연히 하지 말고 실체감 있게 사실과 하나 되게 상상해라. 43. 임사체험 하듯이 유체 이탈하지 마라. 순수의식이 익으면 저절로 된다. 전생을 보려 마라. 새 생명이 태어나면 새 영혼이 탄생된다. 초능력을 쓰려 마라. 순수의식이 깊어지면 저절로 된다. 영매가 되지 마라. 예언가가 되지 마라. 영혼이 진화하면 이 또한 저절로 된다. 마음을 온전히 비우는 순수의식에만 신경을 써라. 이상한 짓 그만두고 순수하게 살아라. 인생은 재미없다. 재미없음을 받아들여라. 받아들인 재미없음이 재미로 바뀐다.
44. 먹여주고 씻겨주고 재워주고 운동해주고 싸주고 옷 입혀 주어야 하는 육체는 불편한 존재다. 순수의식은 이렇지 않다. 먹고 자고 싸는 저 육체의 즐거움으로 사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겠지만 순수의식은 먹지 않아도 자지 않아도 옷도 필요 없다. 육체로 살더라도 먹고 자고 싸는데 매이지 말아라. 육체가 나라는 착각이다. 버리고 버려라. 포기하고 포기해라. 버리고 포기해서 안 이루어질 것은 없다. 45. 괜찮다고 좋다고 끌고 나가면 따라오는 육체를 두고 육체의 눈치를 보면서 따라다니는 의식이 불쌍하다. 의식이 육체의 주인이요 주체인 것을 잊고 육체의 노예로 살아가니 무슨 병인들 나서랴. 아무리 깊은 병도 의식을 건강하다고 바꾸면 육체는 따라오는 것이다. 육체는 의식의 결과물이다. 모든 감정을 털어내고 자유인이 되라. 아직도 지구를 못 떠났나? 세상에 세뇌되어 오염된 지구는 종말만이 구원이다. 46. 순수의식에 이르면 마냥 행복할까? 그렇지 않다. 그대는 행복을 오해하고 있다. 자아의식의 행복은 자아의 행복이요 욕망의 행복이다. 자아의식의 행복은 순수의식의 고통이요 순수의식의 행복은 자아의식의 고통이다. 순수의식의 행복은 자아의식의 행복을 포기해야 얻어지는 것이다. 나를 버리고 편히 살라. 진정 나를 온전히 버렸나? 돌이키고 돌이켜라. 47. 순수의식으로 이사해서 살다 보면 그대는 빛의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다. 날마다 지혜는 더하여 전지를 향하고 나날이 능력은 더하여 전능으로 나가고 빛은 더하여 빛나며 순수의식체가 보이기 시작한다.
여기까지 오면 퇴보하지 못한다. 무료는 기쁨으로 바뀌고 공황은 충만으로 바뀐다. 되돌아갈 수 없는 위치에 온 것이다. 그대는 진실로 빛의 존재이다. 물질은 없다. 다 영이다. 물질은 의식의 결정이다. 48. 아무도 믿지 마라. 자신의 관점으로 믿어놓고 배신이라 하면 곤란하다. 자신의 관점을 내려놓고 그냥 대하라. 순수하게 대하라. 그것이 믿음이다. 믿음이란 자기 미완의 표현이다. 아무도 미워하지 마라. 자신을 내려놓고 관점도 없이 미워해라. 아무도 사랑하지 마라. 자신과 관점도 버리고 홀로 살라. 그리고 홀로도 버리고 사랑해라. 홀로마저 버리는 것이 함께이다. 그것이 사랑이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이다. 순수의식의 자유를 얻으라. 49. 초월하여 순수의식에 이르렀다지만 적어도 10년은 익혀야 초탈이 된다. 심층의식들이 정화되어야 초탈이 되기 때문이다. 순수의식의 출현이다. 육체와 분리도 자유롭고 환생도 없다. 육체를 갖고 갈 수도 있고 육체와 분리 후 육체를 이동시킬 수도 있다. 너무도 깊이 쩔어 있는 부정적인 의식들을 순수의식의 사실로 바꾸기만 하면 모든 일은 끝난다. 생각이 멈추고 계속 이어지면 초능력이 생긴다. 일시적 초능력이지 평상적 의식의 성장 변화는 아니다. 평범하게 살아가면 의식의 질을 바꾸는 것이 온전한 것이다. 행위에 얻어진 내용도 심층 의식으로 정착하고 표면 의식에는 아무것도 없다. 50. 우주는 환상이다. 우주는 착각이다. 우주는 파동이다. 시작도 끝도 없다. 우주는 실제성이 없다. 순수의식이라 해도 순수의식을 고집하면 환상이다. 우주가 실제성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 순수의식이다.
우주가 사실로 보이고 실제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같은 파동대이기 때문이다. 실제성 없는 허상인 우주를 자유롭게 즐겨라. 네, 감사합니다.